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활낚시광입니다. 이번에 4박 5일 동안 실제로 투입했던 50개가 넘는 에기들입니다. 이 에기들 속에서 어떤 에기가 반응이 가장 좋았고, 어떤 제품이 잘 먹혔고, 어떤 상황에서 좋았는지 여러분들에게 정말 한치의 거짓말도 없고 페이크 영상 없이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미리 영상을 찍기 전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루어 낚시란 어떤 낚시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한 가지 좀 화가 났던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이 나크 에기 때문입니다. 이 에기를 제가 너무나 신박하고 아이디어가 좋은 제품이라 초기에 영상에 올려드렸었고, 이런 제품이 나왔다, 이런 신박한 제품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앞으로 많이 지켜봐 달라는 뜻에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영상에는 이걸로 쭈꾸미를 300마리 잡았습니다, 갑오징어를 150마리, 100마리를 잡았습니다 라는 말을 한마디도 붙인 적이 없습니다. 물론 검증이 안 됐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실제로 태클박스에서 몇 개의 에기를 가지고 다니십니까? 한두 개의 에기만 가지고 다니십니까? 저는 60개가 넘는 에기를 실제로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많이 가지고 다닐 때는 70개, 80종류도 가지고 다닙니다. 우리가 야마시타 요즈리는 형형색색으로 다 사고 다니면서 국산 에기가 그저 6,500원에 나왔고 검증이 안 됐다는 이유로, 또 그걸 소개를 시켜드렸다는 이유로 저에게 자꾸 광고비를 받고 해주느니 아니면은 뭐 제품 홍보를 해주느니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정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은, 그리고 이 영상에는 광고 영상이 정말 하나도 없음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제가 있는 양심껏 정말 4박 5일 내내 낚시를 해가지고 얻은 데이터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만 드릴 뿐 그 어떤 광고도 없고 그 어떤 홍보도 없음을 미리 밝힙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4박 5일 내내 낚시를, 갑오징어 낚시를 하면서 적어도 하루도 빼먹지 않고 실제 장원을 했던 사람이 어떤 에기 색깔을 투입했고 어떤 상황에 넣었을 때 가장 적합한지를 여러분들께서 그냥 받아가시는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나크 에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당항 라마르호에서 이 에기의 위력을 보신 분들은 바로 옆에서 보셨을 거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 라이브로도 그때 이 에기 가지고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를 쭉쭉쭉 올리시는 거를 보셨을 겁니다. 이 나크 에기 같은 경우는 수심 20m, 15m 전후에서 물색이 흐리고 기상이 아주 안 좋을 때, 이때 보라 색깔이 되게 잘 먹혔고요. 이와 대조적으로 파란 색깔은 물색이 좋을 때 잘 먹혔던 에기입니다. 이 에기 자체가 폭발적으로 나오는 조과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출조를 했던 9월 20일부터 24일 사이에는 엄청난 바람과 엄청난 너울로 인해서 배들이 출조를 취소를 하는 배들이 속출하고 배가 뜨지도 않는 배들이 한두 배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기가 앞으로도 잘 먹힐지 안 먹힐지는 조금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에기가 엄청나게 잘 먹힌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15m에서 20m 전후에 물색이 안 좋을 때, 그리고 기상이 흐릴 때 잘 먹혔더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물색이 좋았을 때, 마지막 날에 조금 괜찮았을 때, 그리고 마지막 전날에 좀 괜찮았을 때 잘 먹혔던 에기, NK라는 이 에기인데요. TK컴퍼니에서 나온 이 NK라는 에기가 잘 먹혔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또 넘어가서 죄송합니다. 제가 좀 흥분을 해가지고요. <laughs> 좀 화가 나가지고 나이를 먹으니까 좀 화가 좀 많아지네요. 옛날에는 그냥 네네 하고 이제 말았는데 이제는 유튜브를 그렇게 운영 안 하려고요. 자, 지금 이 먹물로 떡칠이 돼 있는 이 에기는 시넥스에서 나온 쪼꼬미 에기죠. 쪼꼬미 에기인데 이 축강 핑크라는 모델입니다. 이 에기는 마찬가지로 얘도 물색이 안 좋을 때 잘 먹혔는데 이 에기 같은 경우는 투입 시기가 새벽에 좀 잘 먹히는 편이었습니다. 특히 네 번째 날 기상이 아주 아주 안 좋고 좀 물색깔이 좀 안 좋았던 날에 제가 선탑에서 가지고 녹화 방송을 했던 날이 이제 네 번째 날이었는데요. 이날 같은 경우는 라이브를 안 했는데 바로 옆에서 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자, 요 에기로 거의 30마리를 아침에 꺼냈어요. 예, 이 에기로 30마리 꺼냈고, 이 에기가 축광 핑크라는 이 에기가 실제로 축광을 넣게 되면은 이 노란빛이 나게 되는 좀 에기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는데 요 에기는 굉장히 추천할 만한 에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추천을 했기 때문에 많이들 쓰시고 계세요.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시는 거는 좋다, 조과가 아주 괜찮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좀 밀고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에기는 요 NK라는 에기와, 아, NK가 아니지. 자, 요 미니 NSK라는 에기와 요 원래 오리지널 NSK 에기. 자, 이거 라이브 때 5일째 제가 백가 받은 날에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요 에기로 90마리를 잡았어요. 이 에기들로 90마리를 잡았습니다. 영상이 제가 라이브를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100마리가 넘는 갑오징어를 잡으실 때 분명히 그때 같이 보셨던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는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고 재작년에도 말씀드렸고, 아, 재작년에는 말씀드리지 않았죠? 작년에도 제가 이걸로 백갑을 했다 그랬고 올해도 제가 이걸로 백갑을 결국은 찍었습니다. 이게 왜 자꾸 광고라고 하십니까? 좋다고, 좋은 걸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 저한테 자꾸 광고라고 하십니까? 제가 돈이라도 받았으면 억울하지도 않는데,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이걸 내가 왜 공유하고 있나라는 생각도 사실 좀 들고, 여러분들 하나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유튜브 이게 조회수가 나와가지고 꿀 빤다 뭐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 여러분 수익금 나와가지고 제가 먹는 게 아니라 저는 기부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조회수 많이 나와가지고 득될 게 크게 없어요. 예, 아무튼 예, 이 얘기가 물색이 좋아지기 시작한 24일, 23일부터 물색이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오후 때부터. 그때부터 역시나 미친 듯이 터지기 시작해주던 에기가 바로 요 색깔입니다. 기억하세요. 자, 요 NSK 에기 같은 경우는 물색이 약간 흐릴 때 먹혔는데, 이거는 갑오징어 낚시할 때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아니, 쭈꾸미가 같이 나오는 포인트에서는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이게 쭈꾸미가 너무 많이 올라타요. 예. 갑오징어만 나오는 포인트에서 나중에 제가 이걸 테스트를 다시 해볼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쭈꾸미가 같이 나오는 <laughs> 포인트에서는 웬만하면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쭈꾸미가 너무 빨리 올라타가지고, 예, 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예, 요거는 제가 나중에 여수나 아니면은 저희 군산 좀 직도권이라든지 말도권이라든지 나중에 후반부로 넘어가는 시즌 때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잘 먹혔던 에기가 역시나 대체불가의 야마시타 레이저입니다. 이게 지금 야마시타 레이저 같은 경우는 3일째 되던 날에 이게 완전 빵 터졌었죠. 이거 3일째 같이 타셨던 그 바이트호이 타셨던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절대 거짓말을 못합니다. 자, 요거 말고도 보라 색깔이 있죠. 자, 보라 색깔이 있었는데, 네, 저는 핑크가 항상 보라색을 이긴다고 생각을 해요.
예, 보라 색깔보다 저는 핑크가 항상 더 조과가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개인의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이제 뭐 보라 색깔도 훌륭한 색깔인데 저는 핑크를 더 선호합니다. 네, 이 색깔이 훨씬 더 잘 먹히더라. 어떤 때 수심이 깊거나 수심이 얕거나 물색이 안 좋거나 물색이 좋거나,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잘 먹혀요, 계속. 이건 어쩔 수 없는 팩트입니다. 팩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보라 색깔 같은 경우는 수심이 조금 깊거나 아니면은 수심이 깊거나 맑을 때, 아니면 수심이 깊거나 흐릴 때도 잘 먹히죠. 먹히는데 뭐 일단 수심이 깊으면 얘가 일단 전통적으로 잘 먹혀요. 작년에도 그랬어요. 그리고 물의 깊이가 되게 얕은데, 수심이 얕은데 물 색깔이 안 좋을 때 이 보라 색깔이 좀 잘 먹혔어요. 자, 요거 잘 먹혔으니까 나오는 색깔이 당연히 있겠죠. 예, 당연히 있습니다. 꿀은 이 똥 색깔, 예, 이 야마시타 AJ 색깔이라 그러죠. 이 지금 아루스 카키 색깔인데, 자, 요 야무스, 그러니까 말이 안 나오네요. 이 아루스 카키 색깔하고 야마시타 AJ 색깔하고 이거 두 개는 그냥 얕은 수심일 때, 물색 안 좋을 때, 이럴 때는 필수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AJ 색깔 이런 거는 무조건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또 잘 먹혔던 게, 자, 이 잘 먹혔던 애들 좀 뺄게요. 자, 그리고 요거 야마시타 레이저, 요번에 나온 갈색깔 레이저 색깔, 요거 기가 막히게 잘 먹힙니다. 근데 요게 먹힐 때는 또 요 도도에기, 요 DODO 에기, 이 브라운 색깔 이것도 되게 잘 먹혔어요. 이거 두 개가 거의 성능이 비슷해요. 얘가 얘한테 떨어지질 않아요. 실제로 써본 결과입니다. 남들 옆에서 이걸로 잡고 있을 때 제가 투입해서 이거 넣으면 이것도 잘 먹혔고, 항상 그랬어요. 그냥 이거 두 개는 동급이다. 제가 봤을 땐 크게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DODO에서 나온 제품들도 되게 괜찮았어요. 이거는 뭐 또 여러분 광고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광고 의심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쓰세요. 예, 이거 쓰시고, 저 믿으시는 분들은 그냥 이것도 그냥 준비하시자고요. 예, 준비하셔가지고 준비하실 수 있는 분들은 준비하시고, 자, 이것도 잘 먹히고 이것도 잘 먹히더라. 자, 그리고 아루스 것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요거 잘 먹히는데 요것도 광고라고 의심되시는 분들은 그냥 야마시타 AJ 8,000원 주고 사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분명히 광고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잘 먹혔던 거, 수심이 낮고 한 10m 전후였어요. 10m 전후에 이제 그런 수심에서 물 색깔이 한 중간 정도 물색, 그 정도 물색이었을 때 요 투명 색깔에 녹색깔, 국방 색깔, 요 쪼꼬미 애기도 되게 잘 먹혔습니다. 네, 이걸로 십몇 연타를 했어요. 요것도 그 상황에서.
자, 마찬가지로 물색이 좋을 때 요 핑크 색깔, 요 크리스탈 에기, 이 핑크 색깔 에기도 되게 잘 먹혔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얘기들은 실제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4박 5일 중에 3박 4일을 여러분들하고 라이브를 하면서 방송을 실제로 했어요. 그 결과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색깔이랑 자, 그리고 요 이 색깔, 그 다음에 이 색깔, 요거 두 개 되게 괜찮습니다. F칸에서 나온 제품 요거 두 개 반응 되게 괜찮았어요. 특히나 이 파란 색깔 같은 경우는 물색이 아주 깨끗할 때 청명하는, 그러니까 이게 물색이 아무리 안 좋은 날이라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날이 물색이 대체적으로 안 좋았는데, 아무리 안 좋은 날이라도 포인트를 옮기고 옮기다 보면은 물색깔이 좋은 포인트가 또 있어요. 그런 포인트에서 얘를 집어넣었을 때 탁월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먹물들 지금 많이 묻어있죠. 자, 요거 보라 색깔도 물 색깔 안 좋을 때 괜찮았습니다. 반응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게. 옥수수 색깔, 요거 물 색깔 안 좋을 때 잘 먹었습니다. 옥수수 제가 괜찮다 그랬죠? 자, 대충 요 정도로 압축해 볼 수는 있는데, 하나만 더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수박 색깔입니다. 수박 색깔. 요 수박 색깔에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요거 말고 이 지금은 이거는 이제 짝퉁인데, 이 요즈리 거 중에서 2.5호 애기, 요거 tinsel 에기 되게 잘 먹혔어요. 요거 두 개가 전통적으로 잘 먹혔어요. 또 이거 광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수평 dropper, 야마시타 수평 dropper 사시면 돼요. 네, 광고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렇게 그냥 맞춰가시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을 쭉 드렸는데, 자, 실제로 여러분들은 잘 먹혔던 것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아, 요거 하나 빠졌네요. 자, 요거 참전갱이 괜찮습니다. 요거 쪼꼬미 참전갱이, 요것도 수심이 낮고 수심이 얕은 지역에서 물 색깔이 안 좋을 때 요거 조그만한 참전갱이 괜찮았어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지금 설명을 드렸어요. 대체적으로 잘 먹혔던 애기들이 여기다 모여있네요. 이렇게. 자, 요렇게 다 모여있고, 자, 얘네들, 너네는 요번에 실패한 애들이야. 실패한 애들은 저기로 가시고요. 자, 요렇게 잘 먹혔습니다. 요거 제가 하나하나 상황 설명해드렸죠? 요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제가 이거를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 패턴을 빨리 잡으시라고 제가 이걸 찍어드리는 거지. 그리고 여러분들 루어 낚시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정말 얼마나 많은 애기들을 갖고 있습니까? 여기 펼쳐놓지도 못한 애기들이 많이 있어요. 아직 안 해도. 자, 근데 루어 낚시라는 거는요, 수십 개의 상황에 수십 개의 에기를 대입을 해보고 그 중에서 정답을 하나하나 찾아나가는 것이지, 그 어떤 에기 하나가 무조건 정답이야 라는 낚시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에기 하나를 사가지고 무조건 그 에기가 폭발적으로 잘 터질 거야 라는 생각은 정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식으로 루어 낚시는 접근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오늘도 생활낚시강이었습니다.